프리미엄 스마트러닝 윌라.
살면서 한 번은 꼭 들어야 할 명강의, 대한민국 명강을 만나다. 본 클립은 강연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전체 내용이 궁금하시면 윌라를 검색하세요.
이제는 판도라의 상자가 사실 열렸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모든 기술, 알고리즘은 사실 공개돼 있습니다. 딥러닝이 다른 분야보다 훨씬 더 빨리 발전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딥러닝은 그 어느 분야보다 오픈 소스인 분야입니다. 그리고 더구나 딥러닝이란 기술이 무슨 로켓 개발이나 핵무기 개발만큼 어려운 기술이 절대로 아닙니다. 핵무기 개발 같은 건 우리가 알고리즘을 다 알아도 실질적으로 하려면 이건 국가 차원의 리소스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딥러닝은 대부분 알고리즘이 이미 올라와 있고 소스 코드도 올라와 있고 또 파이토치나 또는 TensorFlow 같은 라이브러리들이 존재합니다. 그럼 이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지피티 투라는 알고리즘이 하나 소개됐습니다. 오픈에이아이라는 곳에서. 이 알고리즘의 핵심은 뭐냐면 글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예요. 이 알고리즘이 공개되면 그냥 아무나 갖다가 무한으로 가짜 뉴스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 페이크 뉴스. 그런데 문제는 이거예요. 자, 아무리 가짜가 많아도 그래도 진실이 언제나 이기지 않을까라고 주장해 볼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그 진실이 뭘까요? 철학적으로 진실이 뭔지 모르겠지만 수학적으로 진실을, 진실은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지금 이 순간이 진실이죠. 저는 여기서 강연을 하고 여러분들은 앉아서 강연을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 보면 진실이 아닌 수많은 베리에이션을 상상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서서 강연하는 게 아니고 갑자기 누워서 강연을 하던가 오늘 오지 않았던가. 결론은 뭐냐면 진실은 하나입니다. 그런데 가짜 페이크는 무한이라는 거예요. 지금은 그나마 진실이 있는 건 페이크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수작업으로 페이크를 만들어내야 되다 보니 진실과 페이크의 숫자 게임이 웬만큼 되는데 진실은 하나? 근데 하나를 페이크로 만들 필요는 없어요. 어차피 하나이기 때문에. 근데 진실은 하나인데 일 초 만에 천만 개의 가짜를 만들어낼 수 있으면 하나의 진실이 천만 가지의 진, 거짓하고 싸워서 항상 이길 수 있는지는 개런티가 없다라는 거예요. 질 확률이 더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더구나 이런 알고리즘을 통해서 불평등이 알고리즘화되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해봅니다. 검색 엔진에서도 딥러닝이 사용되는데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테스트를 해봤어요. 쳐봤습니다. Professor. 했더니 대부분 백인 남자들이 등장하더라고요. 반대로 흑인 청소년, 블랙 틴을 쳤더니 애들이 다 감옥에 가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현재 인터넷에 존재하는 데이터가 중립적이지 않다라는 거예요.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편견과 bias가 이미 데이터에 다 들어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딥러닝 기계는 이 데이터를 가지고 학습을 하죠. 더구나 갠을 사용하면 편견이 포함된 데이터를 가지고 더 많은 데이터를 만들어낼 텐데, 그렇다면 우리 인간이 만들어낸 편견이 증폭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제는 정보기술과 인공지능이 합쳐져서 이 차 기계혁명이 이제 막 시작됐다고 알려져 있고, 이 차 기계혁명이 완성되면 그때는 기계가 육체적인 노동력 플러스 지적인 노동력을 대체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이 차 기계혁명이 언제 완성될까? 아무도 모릅니다. 미래 예측은 불가능하니까. 단 대부분 전문가들 생각에 오 년 안은 아니지만 오십 년 후도 아니라고 얘기를 합니다. 대부분 한 이십 년 정도를 생각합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우리가 모두 경험할 미래라는 거예요. 이게 이백 년 후라면 우리는 아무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우리하고 상관없는 미래이기 때문에 이십 년 후는 우리하고 상관이 있는 미래죠. 이 미래 세상에서 인공지능은 전기 같은 역할을 할 거라고 얘기합니다. 다시 말해서 미래 세상에서 에이아이 가지고 뭘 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은 무의미하다라는 거예요. 이십 세기 우리, 우리가 한 모든 것에 전기가 녹아들어가 있는 것 같이 이십일 세기에 우리가 할 모든 것에 인공지능이 녹아들어가 있을 거라는 생각입니다. 그런데 재밌는 건 기술이 발전하면서 단어에도 변화가 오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소유와 경험입니다. 이건 뭐 제가 뇌과학자로서 특히 좀 관심 있게 보는 포인트이기도 하지만, 저희 인간 호모사피엔스가 지구에 등장한 게 한 삼십만 년 됐죠. 그런데 신기하게도 지난 삼십만 년 동안 우리 인간의 뇌가 한 번도 본질적으로 변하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가 원하는 게 사실 십만 년 전 우리 조상들이 원했던 거랑 똑같아요. 인간은 언제나 경험을 원합니다. 배고프면 배부름을 경험하고 싶고 추우면 따뜻함을 경험하고 싶고. 그런데 대부분은 우리가 경험하고 싶은 것을 가능하게 해주는 장소, 도구, 물건들을 우리가 소유해야만이 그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아이티 덕분에 우리가 망치에 블록체인을 달아놓고 알에프 태깅을 하면 내가 한 경험을 공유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두 번째는 과거의 노동이 여가생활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여기 있는 분들 중에서 많은 분들이 뭐 일주일에 한두 번 또는 아주 부지런한 분들은 거의 매일마다 저녁에 퇴근을 하고 헬스장이라는 이상한 장소에 가서 돌과 쇳덩어리를 아마 들었다 놨다 하실 거예요. 이건 이백 년 전 사람이 보면 절대로 이해할 수 없는 행동입니다. 아니, 돈을 벌기 위해서 내가 하루 종일 돌을 들었는데 왜 돈을 내고 돌을 들까? 우리는 당연히 육체적인 노동을 거의 안 하다 보니 돈을 내고 육체적인 노동인 척을 하는 거죠. 육체적인 노동은 인간의 본능 중에 하나거든요. 우리 뇌는 사냥하고 뛰어다니라고 만들어 놓은 거지 키보드 치라고 만들어 놓은 뇌가 아니죠.
자, 그렇다면 이 차 기계혁명이 완성돼서 기계가 지적인 노동도 하기 시작한다면 제 생각엔 이십 년, 삼십 년 후에 아마 우리가 저녁에 퇴근하고 이상한 장소에 가서 돈을 내고 무의미한 엑셀 스프레드시트하고 무의미한 파워포인트를 하고 앉아 있을 거라는 거예요. 어쩌면 우리는 이런 걸 이미 하고 있는지도 몰라요. 대학가 주변에 가면 탈출 카페라는 게 인기입니다. 특정 장소에 가서 돈을 내고 우선 감금당합니다. 자, 감금은 우리나라에서 불법이에요. 감금당하는 척을 하는 거죠. 그리고 무의미한 퀴즈를 잘 풀면 탈출합니다. 근데 탈출도 아니에요. 처음부터 감금당한 게 아니잖아요. 결국은 우리는 이미 일상생활에서 지적인 노동과 자극을 거의 안 받다 보니 돈을 내고 특정 장소에 가서 지적인 자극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강연, 윌라, 이 모든 것 역시 돈을 내고 지적인 자극을 받기 위해 그런 소비자들을 위한 비즈니스겠죠. 그 다음엔 과거의 여가 생활이 이제 노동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그렇겠지만 저도 꽤 자주 학회 또는 교육과정에 참여합니다. 그럼 대부분 좋은 장소에 가서 좋은 얘기 듣고 뭐 맛있는 거 먹고 뭐 와인도 한 잔 할 수 있고 사람들하고 대화를 나누죠. 그런데 이런 모습은 이백 년 전엔 분명히 파티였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우리가 월급을 받으면서 하는 교육 또는 네트워킹이라고 아주 중요한 일이 돼버렸습니다. 마지막 가장 큰 변화는 이제 데이터 생산이 노동력이 됐다라는 거예요. 에이아이가 전기라면 전기를 만드는 기름은 데이터입니다. 단 이 데이터가 그냥 데이터 자체는 무의미하지만 라벨된, 가공된 데이터가 바로 기름인 거죠. 다시 말해서 지금 이 순간 가장 미래적인, 미래정향적인 노동을 하시는 분들은 데이터를 labeling 해주고 있잖아요. 핵심의 문제는 무료로 노동을 한다라는 게 문제죠. 오천 년 전 이집트 파라오는 사람들을 데려다가 노예로 만든 다음에 무료로 피라밋을 만들게 했잖아요. 채찍을 사용해서. 이제는 무료로 데이터 생산을 하게 만듭니다. 단 채찍을 쓰는 것이 아니고 당근을 쓰죠. 재밌는 프로그램으로. 미래 가치를 나는 이미 이해했는데 대부분 사람들이 그 가치를 아직 이해하지 못했다면 좋은 비즈니스란 그 가치를 이해하지 못한 사람들한테 가서 미래 가치를 무료 또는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받은 다음 좀 가공하고 잠깐 기다렸다 나중에 수천 배로 다시 되팔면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컨텐츠 비즈니스 역시 이 개념의 타임머신을 누가 먼저 더 멀리 이해하느냐가 아마 핵심이겠죠. 어떤 컨텐츠가 미래에서 진짜 가치가 있을까를 제일 먼저 이해하면 대부분 사람들이 그 가치를 아직 이해하지 못했을 때 아주 저렴하게 받아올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제가 말씀드린 것이 바로 약한 인공지능 얘기입니다. 저희가 인공지능 얘기를 하면 크게 두 가지 인공지능을 구별해야 됩니다.
영화에서 등장하는 인공지능, 지능도 있고 또 인류를 멸망시키려고 하는 자유의지도, 자유로운 영혼들이잖아요. 이런 인공지능을 우리는 강한 인공지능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설명한 인공지능은 인간의 지능을 모방하는, 단 아직까지 자율성은 없는 인공지능이죠. 자율성이 없는 인공지능을 우리는 약한 인공지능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강한 인공지능은 만약에 강한 인공지능이 가능해진다면 정말 존재적인 문제가 있지만 아직은 사이언스 픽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철학적인 시뮬레이션을 해볼 수가 있지만 일상생활에서는 아직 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지만 약한 인공지능은 이제는 우리가 슬슬 실질적인 걱정은 해야 됩니다. 일자리가 진짜 다 사라질까? 내가 할 수 있는 뭐가 있을까? 기계하고 내가 경쟁했을 때 기계가 더 잘하는 것이 무엇이고 내가 인간으로서 기계가 할 수 없는 것을 내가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아주 음, 구체적인 어, 걱정은 저희가 이제 슬슬 해야 될 것 같고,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정말 기업 그리고 산업 현장에 약한 인공지능들이 등장하기 시작하는 시점은 제 생각엔 오 년에서 십 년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어, 우리에겐 오 년이나 십 년 정도의 시간은 있습니다. 기계하고 경쟁해서, 기계하고 경쟁해서 내가 경쟁력을 키울 수 있는 반복성이 없는, 기계가 제일 잘하는 게 뭘까요? 기계 구조를 보시면 됩니다. 지금 기계학습은 다 지도학습을 통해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데이터, 반복성이 있는 것들, 반복성이 있는 것들은 기계가 학습하면 우리보다 훨씬 잘합니다. 당연히. 기계가 제일 잘하는 건 학습한 걸 대량 생산하는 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이 차 기계혁명이 완성되면 기계가 <laughs> 뉴스만 쓰겠어요? 가짜 뉴스만? 전쟁과 평화 이런 책을 일 분에 천 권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있었던 내용을 그대로 반복하는 책은 어려워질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새로운 것, 다양성, 창의성, 데이터가 없는 것, 이런 것들에 우리가 집중을 하고, 그게 바로 우리 인간이 제일 잘할 수 있는 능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윌라.